아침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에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번 한 주간의 마지막 날이죠. 이번 한 주간 잘 마무리하고 또 힘차게 주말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바울이 잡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사도행전 21장 27절부터 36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7절부터 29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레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로라.
그 이레가 거의 참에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도착을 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도착을 해서 야고보와 장로들에게 그동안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보고하고 함께 기뻐 찬송을 하죠. 그런 다음에 유대 사람들이 바울이 율법을 무시하고 율법을 어기고 율법을 지키지 말라고 했다고 가르쳤다는 거짓 소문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율법을 잘 지키고 존중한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나실인 서원을 한 네 사람의 후원자가 돼서 7일 동안 그 율법을 지키게 해요. 그래서 바울이 율법을 다 지켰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시아로부터 또 유대인들이 찾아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찾아와서 뭘 하냐면 또 외치는 거예요. 뭐냐면 바울이 율법을 무시했다는 거죠. 율법을 지키지 말라고 가르쳤다는 거예요. 또 거짓 소문을 퍼뜨린 거죠. 뿐만 아니라 이번에는 뭐냐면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갔다. 그 당시에 하나님의 성전에는 이방인들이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헬라인은 이방인을 표현하는 거예요. 물론 성전에 이방인의 뜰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곳에만 이방인들이 들어갈 수 있었고 그 뜰 외에는 이방인들이 들어갈 수 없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이방인을 데리고 이방인의 뜰 외에 다른 성전을 들어갔다라고 거짓말을 계속해서 소문을 퍼뜨리는 거예요. 참 이 사람들도 열심히 있죠. 정말 이 유대인들이 아시아에서부터 왔다고 그러잖아요. 아시아에서부터 바울을 음해하고 거짓하기 위해서 정말 찾아와서 이곳에 와서 또 소동을 일으키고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참 안타깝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도 조심할 게 있어요. 그건 이러한 거짓 소문이나 이런 오해들이 우리와 무관한 이야기가 아니란 거예요.
예전에 제가 어떤 책에서 읽었는데 미국에 있는 어떤 목사님의 이야기예요. 이 목사님이 아들이 한 명 있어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인이 되면 각자 이제 차를 가지고 운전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거리가 워낙 있고 대중교통 외진 곳이 많아서 차를 갖고 다녀야 돼요. 근데 아들도 이제 성인이 돼서 차를 하나 이제 구입해서 운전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교회에서 야유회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아들이 차를 이끌고 짐을 싣고 사람들 태우고 이렇게 짐을 잔뜩 싣고 갔던 것 같아요. 가다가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는데 미국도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주유소에 기름 넣으면 무슨 사은품 같은 걸 주나 봐요. 근데 라이터를 사은품으로 줬나 봐요. 그래서 그걸 받아갖고 야유회를 간 거죠. 그래서 교회 야유회를 가서 바베큐 파티를 하는데, 바베큐 파티를 하려고 하는데 이 바베큐 파티를 준비하시는 분이 성냥을 놓고 온 거예요. 그래서 바베큐 파티하면 불을 붙여야 되잖아요. 불을 붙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물었대요. 혹시라도 이 불 붙일 만한 뭐 성냥이나 라이터 있냐고. 그랬더니 이 목회자 아들이, 목사님 아들이 자기가 라이터 하나 있다고 주머니에 라이터를 꺼내서 불을 붙였던 거예요. 그래서 바베큐 파티 끝났죠. 야유회가 잘 끝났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교회에 어떤 소문이 퍼졌냐면 이 아들이 담배 핀다는 소문이 퍼진 거예요. 그리고 좀 있다 보니까 이 아들이 담배를 넘어서 마리화나를 핀다는 소문이 퍼진 거예요. 또 시간이 지나니까 이 아들이 마약을 한다는 소문이 퍼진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그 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이 문제로 인해서 교회를 사임하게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참 그러면서 그 얘기를 들으면서 참 거짓, 이게 소문이 하더라라는 통신이 무섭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요즘 우리 사회에 가장 많이 퍼지는 게 뭐예요? 이 거짓 소문에 대한, 거짓 뉴스에 대한 폐해가 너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소문보다 거짓 소문이 퍼지는데 6배가 빠르다고. 그날에 끊임없이 바울은 뭐에 시달렸어요? 거짓과 오해에 시달렸어요. 우리는 어떠냐는 거예요. 우리도 이러한 거짓과 오해, 무의식적이건 의도적이건 의도적이지 않건 간에 이런 것들이 우리 삶에 있진 않은지 돌아봐야 돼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어떤 생각이나 어떤 것들을 할 때 정말 거짓을 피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아니면 우리도 자칫하면 오해해서 잘못해서 이 거짓의 큰 수레바퀴 속에 우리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이겠죠. 그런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31절부터 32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을까요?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예, 그들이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있던 많은 유대인들을 충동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을 죽이자라고 하고 실제로 죽이려고 그래요. 그런데 이 소문이 누구에게 들어왔어요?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천부장이란 사람은 누구냐면 군인을 1,000명을 동원할 수 있는 지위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당시 로마 군인을 1,000명을 동원할 수 있는 지위에 있다면 굉장히 고급 관리예요. 아마 예루살렘에서 가장 높은 지위에 있는 로마 관리라고 보면 돼요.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로마 시내에서 막 소란이 일어난 거잖아요. 치안을 유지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만약에 죽게 되면, 어떤 사람이 죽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죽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로마 시민이에요. 실제로 바울은 로마 시민이거든요. 그런 경우에 이 사람이 치안 관리를 잘 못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소문을 듣고 무슨 일인지 하고 가서 확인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뭘 했어요? 백부장을 거느리고 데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니라. 천부장들이 오니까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일 수 없는 거예요. 치는 것을 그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33절부터 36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러라.
천부장이 갔어요. 간 다음에 바울을 우선 잡았죠. 그런데 물은 거예요. 왜 이 사람을 죽이려고 하느냐? 그런데 뭐 이 사람이 저런 얘기하고 저 사람이 이런 얘기하는데 도대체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진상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뭐 하기로 결정한 거예요? 보호하기로 결정한 거예요. 그래서 군사들에 의해서 보호를 받으면서 영내로 들어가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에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천부장을 통해서 바울을 보호하고 지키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사실 이 천부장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죠. 그리고 천부장은 결코 바울의 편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 모르는 사람의 손을 빌려서 바울을 보호하고 또 바울을 통해서 이후에 정말 하고자 하는 일들을 행하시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그럼 무엇을 확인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바울이 그날 죽을 수밖에 없는 위험에 처했잖아요. 죽을 위험에 처했잖아요. 그런데 바울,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의 손을 빌려서 바울을 보호하는 모습들을 보게 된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참 이 땅을 살다 보면 우리도 뭐예요?
우리가 원하지 않는 역경과 어려움들, 환난들, 고난들에 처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라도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어요. 그건 뭐예요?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에 대해서 확신하셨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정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을 써서라도 뭘 할 거예요? 우리를 보호하고 지키실 거예요. 그런 확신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빨간 머리 앤이라는 책, 소설을 아실 거예요. 이거는 영화로도 된 소설인데요. 굉장히 유명한 소설이죠. 그래서 원래 캐나다 작가가 쓴 책인데 이 책은 캐나다의 가장 큰 수출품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인기가 많았어요. 근데 이 빨간 머리 앤에는 이런 대사가 나와요. 엘리자가 말했지. 세상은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지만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는 건 정말 멋진 일이야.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일어나는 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사실 빨간 머리 앤은 우리가 어린아이들 만화 영화로 알고 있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이 소설 자체에는 성인을 위한 소설이고 이 소설을 보면 그래서 성경 구절도 굉장히 많이 인용되어 있고 고전 문학의 대사들도 굉장히 많이 인용되어 있어요. 근데 이 소설을 쓴 루스 몽고메리라는 분이 자전적인 소설로 알려져 있어요. 왜냐하면 이분도 어려서 태어나자마자 어머니를 잃고 할머니 손에 자랐어요. 태어나자마자 고아가 된 거죠. 이 빨간 머리 앤도 고아거든요. 근데 이 소설을 쓰면서 이런 대사가 있는 거죠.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은 정말 멋진 일이야. 왜냐하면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일어나는 걸요. 우리도 마찬가지란 거예요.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의 뜻대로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기억할 것이 있어요. 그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정말 선하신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를 향한 선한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이것은 더 멋진 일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기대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도 맛보게 될 것이라고. 그날의 바울의 입장에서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정말 2차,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 교회에 와서 정말 하나님의 찬양에 대해서 보고하고 정직했는데 여기서도 거짓과 오해와 온갖 시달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시고 그의 길을 인도하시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천부장이라는 정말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을 통해서 바울을 지키고 보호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정말 누구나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로마 군인이 자기를 보호하게 될지. 우리도 마찬가지란 거예요. 정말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가 원하는 계획대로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라도 확신했으면 좋겠어요. 뭘 확신해요? 정말 우리가 알지 못했던, 우리가 정말 상상도 못했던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다. 새로운 은혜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이다. 이런 확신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런 확신을 가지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